여러분 반갑습니다. 평경장입니다. 어느덧 이더리움이 500만 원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자에는 510만 원, 515만 원을 향해 가고 있고요. 이렇게 이더리움이 올라갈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이더리움이 항상 알트장을 예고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번 이더리움 상승이 이를 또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주제는 알트코인 시장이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설명해 가면서 제가 알트장 시기까지 예측을 해보도록 할게요. 총 8개를 준비해 봤고요. 처음은 알트장이 오는 원리부터 천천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시장에 나와 있는 분석들 저도 마찬가지고요. 알트장을 예측할 때는 위와 같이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면서 떨어지는 차트를 보고 알트장을 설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밑에 적어놨듯이 알트장은 자연스러운 메커니즘을 먼저 이해해야 됩니다. 이 dominance가 떨어지는 것은 결과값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자연스럽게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하냐? 비트코인 가격을 볼게요. 비트코인이 뭐 바닥이나 특정 포인트에서 뭐 5배 이상 올라갔을 때 사람들은 비트코인 상승량에 대해서 소통을 하지만, 야, 요즘 비트코인 봤어? 몇 배 올랐다, 뭐 10배 올랐다 이런 식으로 소통을 하지만 막상 그렇게 올라간 비트코인, 현재가 비트코인 1억 6천이죠. 이런 가격에서 매수를 하려고 접근을 하다 보면 이미 5배, 6배가량, 10배가량 올라간 비트코인을 사는 것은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비트코인을 사는 사람이 적은 이유도 여기에 나와 있고요. 이러한 연유로 시선을 돌리게 되고 아직 오르지 않은 놈들, 알트코인이 되는 거죠. 저렴한 놈을 찾게 되고 옆에 있는 코인으로 시선을 돌리게 됩니다. 그러한 이유로서 리플과 이더리움이 최근자 거의 2주 동안 50%가 넘는 또는 50%에 달하는 상승량을 보여줬고, 비트코인은 이에 반해서 크게 오르지 않거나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지금 본 내용이 dominance가 떨어지는 내용보다 더욱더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상승량에 대한 기대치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드디어 투자자들이 시선을 돌리기 시작했고, 비트코인이 10% 상승한 것보다 알트코인이 50% 상승한 게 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를 보고도 사실 또 비트코인을 살 이유가 없게 되며, 비트코인보다 알트가 잘 오른다, 비트코인 왜 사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알트가 올라가는 현상이 반복되고요. 바로 이 부분으로 알트코인, 즉 비트코인 대체 상품을 찾는 현상이 촉진된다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됩니다. 그럼 지금 말하는 현상이 과거에는 언제 벌어졌을까? 21년도 1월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좀 더 우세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고가를 내리고 하나는 저가를 올리는 같은 시기에 반대되는 결과값을 보여줬었고요. 25년도 7월, 지금이죠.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적어도 지난 5일간 오늘자 캔들까지 더하면 거의 일주일 동안 큰 그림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더리움은 횡보하기보다 올라가는 선택을 했습니다. 즉 비트코인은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더리움은 400에서 500만 원, 약 25%를 올라가는 선택을 했다는 거예요. 즉 21년도와 25년도 같은 방식으로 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우세 현상 또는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 선호 현상 또는 알트코인 선호 현상이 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21년도 같은 경우에는 상승과 하락을 공유하는 패턴으로, 즉 양봉과 음봉이 나오는 시기가 같았다. 비트가 내려갈 때 이더도 내려가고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고 그냥 궁극적으로만 패턴이 달랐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예 패턴조차 맞춰가지 않고 내려갈 때 올려쳐버리는 패턴을 보이기 때문에 그냥 이더가 무지성으로 올리고 있는 걸로 봐서는 알트장을 기다리는 시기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정확한 뜻은 좀 더 빨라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이 부분은 이더리움이 하락할 때, 조정할 때를 보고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인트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자금이 순환하는 단계가 있다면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식으로 계단을 올라가면서 수준을 밟는다면 그 첫 단계를 지금 시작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당장은 안 사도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린 지도 5년이 지나가고 있고 네이버 카페 등에서 글을 올린 지도 17, 18년도가 될 테니까 한 8년이나 지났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 글은 제가 혼자 볼 수 있는 일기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과 소통을 하면서 올렸고요. 이제는 투자자 심리 등이 그냥 눈에 보이는 수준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 현재 시장은 그냥 초기에 상승량을 보고 현혹돼서 또는 이끌려서 들어온 사람들이 매수하는 중이며, 당연히 이들은 시장 막바지에 들어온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서 큰 보상을 받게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안 사도 되는 이유는 당연하게도 상승량 대비해서 급격한 상승 뒤에는 조정 구간이 따라오기 때문이며, 이더리움이 안정적인 우상향 구조를 펼쳤다면 지금 현재는 안정적인 우상향이라보다 그냥 양봉만 계속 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기 때문에 조정 구간은 따라올 수밖에 없을 거고, 상승 뒤에 나오는 조정 구간은 불가피해 보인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즉 지금 구간에서 한참이나 올라가 버린 코인들, 이런 코인들을 살 이유는 거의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또한 그것보다 지금 사고 싶다면 올라가지 않을 것 같거나 그냥 차트가 쓰레기 같은 걸 사시길 권고드립니다. 이런 코인들이 사실 지금의 이더리움과 같이 또는 그보다 훨씬 전에 23년도 그때의 비트코인과 같이 나중에 크게 돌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루한 인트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조심할 거 아니면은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나 그런 기본적인 것들은 1번과 2번에서 설명했고요. 3번부터는 알트장 시기와 알트코인 테마나 알트코인 뭐가 좀 좋냐 그런 얘기들을 해볼게요. 알트장 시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거두절미하고 알트장은 8, 9월을 예상합니다. 왜 그러냐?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겪었던 하락장을 보면은 3월부터 6월까지 주봉상, 이평선, 단기선, 중기선, 장기선을 보면 완벽한 역배열 구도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여기서 상승장 방향성이 우상향했고 여기서는 방향성이 하락했다, 우하향했다라는 걸 말하고요. 지금 현재 5월부터 양봉이 나옴에 따라서 추세를 회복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자 오전 9시, 월요일 오전 9시에 이 양봉이 확정받으면서 사실상 이평선이 따라 올라가지 않을 가능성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맞이했습니다. 즉 이제는 역배열에서 정배열 상태로 바뀌는 과정에 있다.
그걸 우리가 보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있고, 이러한 역배열과 정배열 구도로 바뀌는 구조는 지난 시장 구도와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즉 이 시장은 우리가 경험했던 비트 저가 나오고 이더 저가 나오고 모든 alt가 저가가 나오던 시장에서 24년도에 알트코인이 올라가기 시작했던 그 포인트가 한 2주 전 또는 3주 전 또는 5월부터 시작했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이평선의 정배열 확정 구간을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오늘자에 마감한 걸로 봐서는 거의 확정된 것과 다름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이게 차트가 조금 지난 자료인 이유는 제가 이번 영상을 한 3, 4일간 준비하면서 지난주 주봉 캔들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조금 달라졌고요. 자, 어쨌든 정배열이 오고 나면 어떤 구조가 펼쳐지냐, 과거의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뀐 부분을 볼게요. 과거에 변곡점이 만들어졌을 때 캔들을 자세히 보시면 두 가지가 보이실 거예요. 우선 첫 번째는 중기선에서 지지 또는 어느 정도 좀 튼튼한 하방이 확보됐다는 것과 이 하방을 터치하지 않으면서도 단기선을 타고 올라가는 구도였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이 1분봉, 5분봉, 15분봉에서 펼쳐지는 게 아니라 주봉상 나왔던 흐름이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즉 쉽게 말해서 이런 정배열 구도가 만들어지고 나면은 우상향하기 쉬운 환경이 나오게 되고, 지금 같은 환경에서 장기선 뚫었고 짧은 단기선과 중간에 해당하는 중기선은 따라 올라갈 거예요. 그럼 이 구도랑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평선이 따라 올라올 것이기 때문에 직선으로 그냥 이어보면은 이 단기선과 중기선이 지지를 하는 구도에서 이더리움의 우상향하는 구도가 앞으로 진행될 것이라는 겁니다. 사실 위에서 봤었던 뭐 정배열이나 우상향이나 그냥 불필요한 말이에요. 그냥 안 해도 되는 말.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사실 이더리움이 상승할 수 있냐 없냐라는 내용이거든요. 여기서 지금 봤을 때 제가 세 가지를 적어왔죠. double bottom 정배열 나오는 거 이더 우세 현상, double bottom 주봉이나 일봉상에서 볼 수 있고요. 월봉으로도 나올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좀 올라가 있는 double bottom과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현상이 나오고 있고, 최근 일주일 동안 초반에 봤었던 대로 비트코인은 횡보하는데 이더가 우세하다. 이더만 올라가는 현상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상 시장에 나올 수 있는 전조 증상은 이번 달까지 전부 나오고 있고, 이 정배열로 바뀌는 건 나오고 있으며 시기에 대한 예상만 필요할 뿐입니다. 그럼 시기에 대한 예상은 어떤 식으로 추측을 했냐? 이더가 우세한 현상이 나온 다음에 알트장이 언제 나왔는지를 체크해봤어요. 21년도의 예제를 가져왔습니다. 당연하게도 21년도는 한 달 뒤에 나왔고, 17년도 같은 경우에는 17년도 4월부터 6월까지 이더리움은 700%가량 상승하는데 비트코인은 150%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러한 모습조차가 이더가 우세했다라는 것을 나타냈다라고 해석을 해본다면 알트장에 나온 시기는 이더 우세 현상이 나온 다음에 6개월 뒤에 보시는 것과 같이 그냥 잡코인 하나가 빔을 쏘는 게 6개월 뒤에 나온 모습을 볼 수 있고요. 21년도 같은 경우에는 21년도 1월 달에 이더 우세 현상이 진행됐기 때문에 그로부터 한 달 뒤에 알트장이 나왔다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25년도에는 17년도와 21년도 흐름을 읽어봤을 때 6개월, 1개월 그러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점점 빨라지는 트렌드를 감안한다면 한 달 안으로 예측하면 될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lt 시기에 대해서는 제가 8월달과 9월달에 예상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무엇보다 좀 더 정확한 거는 캔들이 좀 더 진행된 7월 말까지 보고 판단을 해야 되겠지만 사실상 지금 나오고 있는 현상들은 사람들이 이더로 시선을 돌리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7월달 다 보고 판단을 해보시고 저랑 생각이 같다면 8월달과 9월달에 예상해도 좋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렸듯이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뭐 늦지 않기 때문에 둘 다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네 번째 알트 대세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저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릴 텐데 그냥 정치 이 법안의 연관과 깊다, 그냥 정치적인 내용이 나옴으로 인해서 기관들의 해석이 달라지고 그를 개인이 따라가는 경향이 나와서 알트장이 그를 밀어줬다라고 보고 있어요. 즉 지니어스 법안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올라갔고 스테이블 코인을 서비스하는 코인이 이득을 보았고 사람들의 관심 속에서 이들이 상승하는 중입니다. 대표적으로 뭐 리플 같은 게 있겠죠. 이들을 지향했던 사실상 2, 3년 전이나 3, 4년 전부터 이런 부분을 우리는 할 거야, 뭐 은행권이나 비유를 했던 것 같은데 그 과거에 진행했던 내용이 오늘날의 이득을 보는 그림으로 흘러가고 있고, 명목적으로는 사실 스테이블 코인, 뭐 제도권을 가져오는 데 있어서 스테이블 코인이 이득을 보고 있지만 이제는 DeFi나 최근까지 유행했던 RWA 등 테마 등이 여러 가지로 낙수 효과를 보는 중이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테조스도 바닥으로부터 큰 상승이 나온 것도 그를 읽을 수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불장에 대한 해석을 저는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 분명 초창기에는 뭐 미 법안이나 뭐 트럼프나 그런 식으로 해석을 했던 분위기가 이제는 뭐 네트워크나 개발 소식 등으로도 호재를 작용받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걸 잘 생각해 보면 이 현재 장세가 사실상 강세장에서 나올 수 있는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이슈가 호재로 작용해서 상승량 또는 빔을 쏜다라는 게 이미 강세장을 증명하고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넘어가서 이번 상승은 리플과 이더리움부터 시작을 한 편인데, 대부분 상승하는 코인들을 지켜봐 보면 상대적으로 신생 코인보다 구코인들이 대상이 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현재까지 장세는 스테이블 코인에서 리플과 이더리움의 수혜를 많이 받았고 상대적으로 구코인들이 대상이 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즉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좀 눈여겨볼 만한 건 staking sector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더리움이 올라간다는 건 사실상 staking 테마가 살아난다는 것으로, 여기서 TVL량이 높은 코인들을 보면 되는데 실질적으로 10위권 안에 있는 이 코인들은 그냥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더리움부터 아발란체까지요. 이 중에서도 제가 선택한 건 솔라나인데요. 솔라나를 계속 매입 중에 있습니다. 아마 이 부분을 몇 개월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계속 매입하고 있다고. 현재 장세는 위에서 말한 스테이블이나 staking 쪽이나 분명히 장세를 받고 있는 건 맞는데 솔라나 상승량은 다소 아쉬운 게 사실입니다. 한 20%에서 30% 상승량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라나를 계속 매입하고 있는 이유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더리움이 200만 원대까지 갔잖아요. 근데 그때도 또 과거에도 분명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분명히 올라가야 하는 장세와 명분이 충분한데도 얘는 올라가야 돼. 근데 안 올라가. 이렇게 상승을 주저하고 있는 차트는 향후에 미래에 올라갈 수 있는 여지를 충분히 주는 것과 같기 때문이다. 이게 이더리움이 200만 원부터 500만 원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솔라나도 마찬가지 시선을 받을 수 있다라고 봐요. 잘 해석해 하셔야 되는 게 이더리움이 지금 현재는 500만 원대를 가고 있지만 200에서 300을 갈 때도 사람들은 주저했었고 올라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었고 300에서 400만 원을 향해 갈 때도 일부분 사람들이 부정을 했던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런 시선은 솔라나도 지금 마찬가지일 거라고 봐요. 20%에서 30%가량밖에 상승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상승을 주저하고 있다가, 즉 흔히 말한 기를 모으고 있다가 더 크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이더리움이 500만 원대를 달성했기 때문이에요. 자, 이 다음부터는 테마입니다. 자, 가장 먼저 등장한 게 밈코인이에요. 제가 세 가지 정도를 가져왔고요. 첫 번째 밈코인. 이 밈코인은 24년도 초 여기랑 24년도 말 여기에 급격한 상승을 받으면서 주력 테마로서 알트장을 이끈 종목 테마 섹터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밈코인이 좀 주력이다라고 말하기는 다소 아쉬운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이 전체 차트에서 대장급 코인을 보면 아시겠지만 과거랑 좀 다르게 좀 상승량이 아쉬운 편이고 모두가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니라 이 퍼지펭귄 같이 소수만 크게 올라가는 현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 밈코인 장세가 아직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한 이렇게 모두가 올라가지 않고 그냥 소수만 올라가는 상황은 현실적으로 시장이 100% 알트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유동성이 다시 돌기 시작하면요. 이 차트가 제가 페페를 가져온 것 같은데 도지랑 시베, 페페, 펑크 대부분 이런 차트를 띄고 있거든요. 앞으로 알트장이 나오게 되면은 과거와 똑같이 들어 올리는 차트가 나올 수밖에 없고, 이 대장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보셔도 좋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건 여러분들께서 시총이 낮은 보다 조금 더 낮은 코인들을 노려서 순위권에 진입을 하거나 거래소에 상장하는 상황을 좀 기다렸다가 충분한 수익을 가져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부분의 밈코인을 노리는 유튜버들이 노리는 전략 중 하나죠. 그리고 제가 이 장세를 한번 봤을 때 아직까지는 턴을 돌리면서 세네 번씩 올라가는 상황이 진행되지 않은 것 같아요. 즉 상승 끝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토시 같은 게 6배 올라가고 그 다음 패턴 받아서 피넛 같은 게 6배, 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번갈아 가면서 올라가는 상황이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았고, 일부의 코인만 뭐 6배, 7배가량 올라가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데, 이 시장에서 분명한 건 지난번에도 그러했듯이 방금까지 설명한 턴을 돌리면서 올라가는 상황이 조금씩 이런 식으로 나오다가 갑자기 상승량이 공유되면서 시장에 만연해지고 모두가 올라가는 상황이 연출됐기 때문에 초창기 상황에서 밈코인을 준비해 보는 것을 저는 권고드리는 편이고요. 물론 이 부분에서 어려움이 많이 따르는 건 사실이에요. 개인 지갑 같은 게 필요하고요. 이더 같은 건 메타마스크나 솔라나 같은 거는 팬텀 같은 게 필요하겠죠. 이런 개인 지갑이 필요하기도 하고 DEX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하기도 하고, 또 막상 접근해 보려고 하면은 scam이나 피싱에 당해서 한두 번 털려보기도 하고 이렇게 어려운 것도 사실인데 어차피 거쳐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냥 쿨하게 털릴 건 털리고 그냥 시도를 해보시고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숙련도가 올라갈 거예요. 그 정도 수준까지 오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도지, 시바, 페페, 봉크를 제외한 그 밑에 있는 하브코인들이 상장하고 심지어 바이낸스나 뭐 우리나라의 빗썸과 업비트에 상장하는 모습까지 좀 기다려보시고 한번 수익권을 터뜨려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최근에 보면은 뭐 빗썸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밈코인을 상장시키고 있었고 이제는 하다못해 업비트도 밈코인을 가져가고 있잖아요. 그런 흐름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뭐 거래소에 상장하는 순간을 기다려봐라, 또는 수익권에 또는 순위권, 시총 순위권에 진입하는 걸 좀 노려봐라 하는 것도 현실성이 없는 얘기는 아닐 것 같습니다. 제가 위에서 말한 방법들로 거래소에 상장을 기다렸다가 매도한 케이스가 무댕에 해당했고, 기다렸다가 매도권에 도달했을 때 수익을 누린 게 AI16Z도 있었어요. 이런 걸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페페, 도지 뭐 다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 포트에는 비트만 있는 것도 아니고 alt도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노리는 수익이 2배, 3배가 아니라 사실상 마음속에는 언제나 5배 이상을 보고 있잖아요. 그러한 니즈를 채울 수 있는 게 저는 밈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시즌에는 사실상 늦게 들어온 사람, 언제나 늦게 들어온 사람이 많았지만 이번에는 좀 달라졌으면 하는 마음에 한번 적어봤고요. 마지막으로 네 줄을 좀 읽어드릴 텐데, 매수할 때는 제 멤버십에 올라오는 자료를 보고 공부를 하시거나 아니면 자습해서 혼자서 도전할 수 있다면 베팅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건 들어가는 시드에 대한 분산이기 때문에 밈코인에 대한 시드를 분산해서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AI 시리즈입니다. 제가 5번에서도 설명했듯이 현재 장세는 미 정부나 아니면 기업들에서 보증한 섹터가 1tier가 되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부분을 확인해 줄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뭘 확인해 줄 사람이 없냐? 이게 계속 영원할 거 또는 1tier가 될 거를 확인해 줄 사람이 없어요. 미래 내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alt들, 이 섹터가 올라가기만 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알트코인으로 변경돼서 그 코인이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걸 확인해 줄 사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밈코인도 제시해 드리고 있고 AI코인 시리즈도 제시하는 이유가 얘네가 어긋났을 때 또는 장세가 다른 식으로 표출됐을 때 그 턴을 이어받을 수 있는 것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번의 AI를 설명드릴게요. 현재 차트에 가져온 거 NVDA, 엔비디아입니다. 많이들 모르시겠지만 엔비디아는 6월 말로부터 전고를 벗어나고 있고 매주 매주 신고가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엔비디아 차트를 AI 쪽으로 이끌 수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코인에서 AI 쪽으로 이끌 수 있는 주식이 엔비디아다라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면 알트코인을 이끌 수 있는 비트코인 가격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코인 쪽에서 AI 쪽을 좀 바라보는 시선이 있기 때문에 과거에 엔비디아 AI 칩을 내장한 그래픽 카드가 뭐 출시될 것이다 아니면 준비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코인에서도 AI 테마라기보다는 좀 더 확장해서 DePIN 테마로 좀 확장된 모습을 가져갔었는데 산업 자체가 그만큼 연관성이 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일 것 같고요. AI 쪽에서는 비트텐서부터 GRT 같이 그래프 같이 다양한 코인들이 있고 이러한 뭐 대장급이나 아니면은 좀 유명한 코인들이 시총을 보게 되면은 전부 다 조 단위로 24년도에 장세를 받아서 한 차례 좀 풍부하게 상승량이 나왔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저는 여기서 하나만 뽑으라고 한다면 니어 프로토콜을 뽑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니어를 보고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를 설명할 수 있을 텐데 그 중에서 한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저는 니어에서 개발되는 내용이 마음에 들고요. 운영의 꾸준함이 마음에 들고 먹튀 안 할 것 같고 차트를 보더라도 저가가 지난 저가에서 엄청 오래전 저가를 무너뜨리지 않았기 때문에 또한 지금 현재 많이 올라가지 않은 모습이 있기 때문에 신규로서 가져가기엔 너무나 적합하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다만 익절을 하는 상황은 제가 좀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현재 장세가 AI를 완벽하게 밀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간적으로 익절하는 상황은 어느 정도 기다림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테마에서 생각해 볼 부분은 엔비디아가 올라가는 상황은 전혀 나쁠 게 없다라는 해석이 존재하고요. 이제 니어 프로토콜 트위터에 들어가 보면은 올라가는 내용에서 뭐 네트워크적인 내용이나 아니면 레이어 1적인 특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정작 중요한 건 이것이라고 봐요. 사실 코인 쪽에서 기술적 가치에 대해서 논하는 건 많이들 생각하지만 가치를 증명한 적이 없어요. 즉 한 차례 펌핑을 받을 수 있어도 그게 우세한 현상은 벌어지지 않았었고요. 즉 뭐가 중요하냐? AI라는 이 산업은, 즉 AI 테마 코인들은 이미 한 차례 수혜 상승량을 받은 테마였고 이 다음 장세에서 장세를 받았을 때 24년도 말과 같이 그 정도로 상승해 줄지 또는 그보다 더 높게 상승할 수 있을지 이런 상승량이 보장되어 있을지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즉 반대로 보면은 한 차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이 어려운 구조가 만들어진다라는 거고 아니라면 대폭등을 하겠죠. 그래서 바로 이 부분이 AI 테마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 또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장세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AI에서 니어 프로토콜을 지켜보고 밀고 있는 편이고요. 이 AI에서 그 다음으로 볼 내용들이 DePIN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얘네가 올라가려면 AI가 먼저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야 되고 아직까지는 상승이 미비하다 또는 좀 썩어 있다. 하지만 과거에 DePIN이라는 테마가 나옴과 동시에 비트코인이 떡락을 하고 알트장이 종료됐던 걸 감안한다면 이번 알트장이 좀 길게 표출됐을 때 DePIN도 좀 기회가 있을 수 있다. 바로 턴을 이어받을 수 있다 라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8번 이더리움 마지막입니다. 이더리움을 당연하게 추천하는 건 아니고요. 왜냐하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미 좀 시간이 지나기도 했고 수차례 언급했기 때문이며 제가 아쉬운 소리를 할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것보다 중요한 내용 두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에서는 20년도 초창기에 나왔던 저점과 고점을 올리고 있는 부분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21년도에 이 차트가 나왔고 21년도 초창기에 알트장이 나왔는데 지금 현재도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에서 저점을 올리는 현상, 일종의 약간 파동같이 올라가는 현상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가냐면 오늘날에도 뭐 과거 6월달과 5월달과 비슷하게 알트장은 곧 무너질 것이고 이제 기회 없다라고 보는 사람들이 존재하는데, 하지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게 지금 구간은 의심 구간과 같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즉 이게 뭐냐면 상승에 이끌려서 매수하기도 했다가 지금이죠. 그리고 나중에 다음 주나 이번 주 말부터 빠지는 걸 보면서 무서워서 빼고, 그를 통해서 다시 올라가는 부분이 있다면 다시 들어오고, 영원히 의심을 하는 순간을 말하게 돼요. 초창기에 나오는 의심 구간. 다만 이게 1, 2년 진행될 게 아니고 이런 포인트에 있다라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이 의심 구간 나오게 되는 게 모두가 매수하는 구간을 말하게 됩니다. 파는 사람 없고 그냥 모두가 매수하기 때문에 양봉이 연속으로 두 달간 나오게 되는 내용이에요. 즉 광기의 상승, 비이성적인 과열이 나오는 구간이죠. 이 차트를 보고 지금 현재 차트를 한번 봐보세요. 이 차트는 모두가 사는 구간이 아닙니다. 적당히 올라갔으면 적당히 빼고요. 앞으로 적당히 또 올라갔다가 또 적당히 빼고, 과거처럼 광기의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어쩔 수 없는 투자의 흐름이기 때문이에요. 즉 지금 구간은 완벽에 가까운 초기 장세라는 게 되고요. 이 구간이 2주 전부터 출발했거나 아니면 5월 달부터 출발을 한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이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꽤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승을 부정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알트장이 시작하자마자 피날레다, 곧 끝날 것이다 라는 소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일반인들이 걱정하는 부분이 21년도에 피날레 때 나왔던 시장 때문에 모두가 걱정하고 있고, 이 걱정이라는 포인트를 유튜버들이 노리기 때문에 그러한 키워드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제발 멍청한 소리 하지 말고 앞으로는 그냥 상승분에 대해서만 생각하면서 매매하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냥 조정 나오더라도 그냥 무시하고 매매하세요. 그 다음 두 번째 말씀드릴게요. 이더리움이 이렇게 올라갔을 때 과거 같은 경우에는 수혜를 받는 게 이클 같은 경우나 아니면 지금의 ENS가 나왔으니까 이더리움 name 서비스 같은 코인들, 그런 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올라가곤 했습니다. 왜냐? 볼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뭐 비트 올라가고 비케 올라가듯이 그냥 이름으로서 연계될 수밖에 없으니까. 하지만 지난 약세장에서 이더리움은 수많은 헛발질을 했고, 그를 통해서 나오게 된 게 뭐 L2라든지 아니면 롤업이라는 서비스가 되겠죠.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됐는데, 문제는 이 부분이 망했고 또는 내려왔고 다시 시작을 했다라는 게 중요해요. 현재의 장세를 보면 이더리움 dominance가 눈에 보이듯이 올라가고 있고 누가 보더라도 강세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로써 탄생할 수 있는 문제가 레이어 2나 롤업에 대한 얘기가 다시 나오게 될 거라는 거예요. 지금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땐 한 700가에서 또는 800만 원쯤 가게 됐을 때 서서히 나오게 될 거라는 게 문제고요. 또 미래에 나올 수 있는 문제 두 번째가, 지금이 아니라 아마 이더가 700만 원, 800만 원쯤 됐을 때 이 롤업과 L2에 대한 문제가 다시 나올 거라고 보고요. 또한 그 다음 미래에 나올 수 있는 내용이 저 이더리움 ETF의 흥행 문제라고 생각해요. 이더리움 ETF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이게 흥행했을 때 문제, 흥했을 때 문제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말해서 현재까지 이더리움은 고평가되고 있지 않아요. 즉 지금 500만 원을 향해 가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기대치는 낮은 수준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과거 내역에 있는데 17, 18년도와 21년도, 22년도 차트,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를 보게 되면 비트코인 대비해서 이더리움의 상승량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비트코인이 1억 6천을 달성할 때도 마찬가지였죠. 마찬가지라기보다는 사실상 이더가 썩어가고 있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상대적으로 비트 ETF가 너무 흥했기 때문에. 심지어 제가 두 줄로는 이런 식으로 적어놨는데 이 차트는 마치 오늘날에 아무도 매수하지 않는 이오스 차트를 보는 기분이 들 정도다라고 적어놨어요. 근데 25년도 7월 초 지금 현재까지 이렇게 생각했지만 우리의 블랙락 형들이 내놓은 staking 기능이 있는 이더리움 ETF가 흥하고 사람들이 많이 사기 시작하는 순간이 오게 되면 얘기는 달라질 거라고 봐요. 알트코인에 대한 가치는 순식간에 올라갈 것이고요. 다른 알트코인에 영향을 미치게 될 거예요. 뭐 솔라나 ETF나 리플 ETF나 그런 것들이 되겠죠. 뭐 흔히 말하는 쿠코인 그들도 흥행을 할 거고 그로써 또다시 알트코인에 영향을 미칠 거겠죠. 흔히 말하는 21년도 시장은 유동성이 보증한 알트코인 시장이었습니다. 유동성을 그냥 미친듯이 끌어올려서 투자 상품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였어요. 근데 제가 뭐 한 달 전이나 두 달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에게는 이런 유동성이 나오거나 아니면 특별한 무기가 나와서 알트장을 이끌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방금 봤었던 이더리움 ETF가 흥행을 한다. 이더리움 ETF가 흥하면 우리가 경험했던 21년도의 알트장이 다시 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미래의 이더리움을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라고 봐요. 물론 이 부분에서는 이더리움 staking으로 인해서 이더리움 ETF를 사야 되고 이더리움 ETF가 많이 팔리게 되면서 그런 현상이 나오게 될 수 있을 텐데 그렇게 되기 위해선 많은 사람들이 사야 됩니다. 그러니까 망상급 시나리오이긴 하나 어느 정도 확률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영상에서 사실 알트코인들이 뭐가 좋다, 뭘 사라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었으나 영상이 30분 정도 될 것 같기 때문에 큰 대목에서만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면은 멤버십에서도 이 내용을 풀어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공동 영상에서는 앞으로 시간을 늘려가면서 영상을 촬영하려고 하니까 다음이나 아니면 다다음 영상에서 30분이나 40분 되는 영상이 나오게 되면 그 부분에서 개별 알트코인을 한번 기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평경장이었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